네, 2019년 4월 8일 월요일 장마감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히 마칠 건데요. 하루 종일 사실 금요일 장보다 사실 좀 더 좋지 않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좀 아침에 떠가지고, 뭐 금요일도 마찬가지였지만 아침에 떠가지고 이제 하루 종일 흘러내리는 모습을 보였죠. 금요일보다 좀 더 했던 것 같고, 오늘은 이제 코스피와 코스닥 둘 다 같이 적용을 받았고요. 특히 이제 중국 증시가 내리기 시작한 시점, 중국 증시가 좀 고가 완전 돌파했다가, 중국 증시를 같이 볼까요? 고가 완전 돌파했다가 그렇죠? 3288포인트까지 갔다가 여기서 개장 후에 1시간, 개장 뭐 한 30분 만에 밀렸어요. 강하게 좀 밀렸고, 차익 물량이 좀 나왔습니다. 차익을 실현하는 물량이 나왔는데, 그래봤자 가는 추세 뭐 흐름을 깨진 절대 않았고요. 뭐 5일선도 이탈하지 않았고 그냥 여전히 건재한 움직임입니다. 일본도 오늘 음봉을 맞이하긴 했지만 그렇게 뭐 나빠 보이진 않고요. 돌파해야 되는 그 저항 라인을 앞두고 있어서 약간 이제 둔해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나 우리 증시는 코스닥은 뭐 음봉으로 밀리긴 했지만 가장 중요한, 코스닥에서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480 라인, 평균적으로 이 480 2년선의 라인에 붙어 있어요. 코스닥은 여기서 전후로 지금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코스닥 종목들, 개별 종목들도 판단하는 기준이 일단 이 파란 굵은 파란 라인 481 이동 평균선 라인에서 좀 제가 변화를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지력과 저항을 좀 많이 보는 편이에요. 왜냐면 코스닥 전체는 어쨌든 개별 종목들을 합친 평균적인 결과잖아요. 평균적인 모습이기 때문에 지수가 481 이동평균선에서 어떤 흐름을 만든다면은 개별 종목도 거기를 기점으로 봐서 그것보다 아래에 있으면 일단은 시장 대비 약한 종목이었고, 그것보다 올라와서 안착해 있으면 시장보다 강한 종목이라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뭐 일단 일반적으로요. 개별성으로는 예외가 있겠죠. 그 다음에 옵션, 이 옵션 만기일이 얼마 안 남았는데 오늘 며칠 전에 이제 지난주 일주일 전쯤부터는 갑자기 이제 4월 들어서 4월 1일, 4월 들어서 옵션을 굉장히 3월 말까지 하방으로 밀어넣다가 외국인들이 상방으로 황급히 바꿨다고 포지션 조정을 하면서 시장을 끌어올렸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 이후에 며칠 동안은 큰 변화는 또 주지 않아요. 양쪽으로 지금 양방으로 다 열어놓는 상황이고, 지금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양쪽으로 다 가능성을 지금 열어둔 상태에서 양쪽 베팅, 즉 헤지 거래를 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쪽으로 움직여도 돈을 벌어가는 구조, 그러니까 지지 않는 구조. 외국인들은 뭐 그렇죠? 돈도 많고 주식도 많고 할 수 있는 게 많으니까 어느 쪽으로 움직여도 승리하는 구조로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거기서 지금 계속 흐름을 읽고 판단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까지도 며칠 동안 지금 큰 변화를 주지 않고 있어요. 다만 오늘 선물 거래에서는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누르기도 했고 막판에 또 끌어올리기도 했네요. 아이고, 이거 좀 같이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잠깐만. 자, 선물 거래에서는 외국인들이 굉장히 변동성이 심했습니다. 외국인들이 굉장히 지저분했는데 잠깐 요거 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선물의 흐름입니다. 지금 요게 파란 외국인 굉장히 지금 너무 지저분했어요. 뭐 엄청나게 파란색 눌렸다가 막판에 또 엄청 사면서 파란 선에 좀 주목을 해보세요. 파란 선. 지수, 이 선물 지수 자체는 막판에 끌어올렸어요. 이 코스피의 종가 모습과도 좀 연관이 있는데, 종가에 지금 240분봉을 살려 들어갔죠. 물량이 들어오면서 끝났단 말이에요. 어쨌든 오늘 약간 장중에 하루 종일 좀 위축된 모습이 있었지만 빅텍도 올라가고 시장 분위기가 약간 하루 종일 좀 침체되어 있었지만, 원래 요새 금요일하고 월요일은 약간 이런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나 종가로 또 살리면서 앞으로의 이제 자금의 이동은 상방으로 만들어낼 것이라는 어떤 모습을 암시하고 있고요. 뭐 옵션 거래도 뭐 선물 거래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나쁘지 않다. 그래서 일단은 단기적으로 출렁일 수 있는 요소들은 존재합니다. 특히 이제 코스닥에서는 일단 코오롱 시리즈는 시장에서 약간 충격이 좀 완화됐어요. 이미 이제 심리적으로 코오롱 시리즈가 급락해서 시장 심리가 안 좋았던 거는 이미 이제 잊혀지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러나 지금 오늘은 이제 차바이오텍, 말씀드렸던 차바이오텍이 그 키를 쥐고 있어요. 단기적으로. 그래서 코스닥은 결국 240분봉을 끌어올리지 못하면서 끝났습니다. 시도는 했지만 결국에는 실패를 했는데, 뭐 이건 뭐 크게 중요한 수치는 아니고요. 어쨌든 두 쪽의 자금 의도는 확실하게 좀 다른 상태로 끝났다. 그러나 차바이오텍이 이제 키를 쥐고 있다고 했잖아요. 오늘까지입니다. 오늘까지 얘가 감사 보고서를 내야 돼요. 뭐 적정이든 아니든 하여튼 내야 됩니다. 네, 일단 얘가 원래는 이제 3월 말, 4월 1일까지 냈어야 했는데 연기 신청을 했어요. 연기 신청을 해서 4월 8일까지 일주일 이제 연기 신청을 해서 일주일 정도 시간을 벌어놓은 상태였어요. 오늘까지 내야 됩니다. 오늘까지 안 내면 그냥 관리 종목 지정이 되고, 다시 관리 종목 탈피한 지 얼마나 됐다고 다시 관리 종목 지정이 되고, 이제 진짜 완전하게 마감되는 4월 11일, 무슨 어떤 일이 발생해도 내야 되는 이 4월 11일이 될 때까지 안 내면 즉시 상장 폐지 절차를 밟게 됩니다. 이렇게 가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차바이오텍 입장에서는 오늘까지 무조건 낸다라는 이제 뉴스도 띄워서 이제 주가를 그래도 조금 방어하기 위해, 그렇죠? 그런 노력을 하긴 했는데 아직도 지금 제출을 하지 못했죠. 공시가 안 나오는 거 보니까. 그래서 오늘 한 9% 정도 급락을 보였고요. 지금으로서는 어쨌든 전체 시장에서 가장 위험한 종목이 되어 버렸어요. 일단 종목 두 개가 지금 안 냈는데, 뉴프라이드처럼 예외적으로 이번 달 말까지 내야 되는 것들 제외하고 외국기업 제외하고는 차바이오텍하고 현재 안 낸 기업이 아직까지도 안 낸, 연기 신청을 해서 아직까지도 안 낸 기업은 차바이오텍과 경창산업이 두 개입니다. 경창산업 약간 의외의 종목인데, 경창산업 그래서 오늘 얘도 마찬가지로 막판에 5% 정도 빠졌습니다. 얘 두 개는 이제 오늘까지 내야 되는 상황이고, 오늘까지 안 내면 관리 종목 들어가고 4월 11일까지 안 내면 상장 폐지가 되는, 일단 지금 절차상의 흐름을 지금 밟고 있어요. 근데 이제 경창산업은 좀 이제 시장에서 시가총액이 좀 낮아서 뭐 낮은 것도 있고, 일단은 지금 모든 투자자의 주목을 받고 있는 건 차바이오텍이죠. 얘 때문에 물론 중국 증시도 있지만, 중국 증시의 하락도 있었지만, 얘가 지금 바이오 심리, 투자 심리를 조금 약화시키는 것도 있어요, 외국인들이. 일단은 뭐 뻔히 관리 종목 되고 상장 폐지가 될 수 있다면은 정말 시장에 충격이 안 올 수는 없겠죠. 그래서 거쳐가야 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어제 오늘에서 금요일, 어제라면 이제 금요일이죠. 투자 심리가 좀 약화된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차바이오텍이 내냐 안 내냐, 제대로 적정을 내냐 안 내냐가 지금 오늘 밤까지 조금 지켜봐줘야 될 문제 같아요. 그래서 얘를 보유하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얘가 지금 시장의 분위기를 조금 만들어낼 수 있다. 단기적으로. 물론 얘가 망가져도 단기적인 흐름 거쳐서 다시 다 원래 원위치대로 다 올라옵니다. 가야 될 길은 또 가요, 시장은.
정상적으로 다시 자리 잡을 겁니다만, 단기적으로 굳이 지금 망가뜨려질 필요가 없잖아요. 단기적인 출렁임 필요가 없는 상황이에요. 이미 다 거쳐왔기 때문에. 그래서 차바이오텍이 좀 냈으면 좋겠고, 잘 적정을 내기를 좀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좀 저녁까지 관심 있게 좀 볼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아침에 이제 속보가 있었죠. 조양호 한진그룹 회장의 별세 소식이 있었는데, 안타까운 소식이죠. 안타까운 소식인데, 이제 주식시장에서는 지배구조 개편, 또 이제 그쪽으로 개편될 수 있는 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또 거래가 몰렸어요. 어떤 이제 제가 요런 과정은 이제 추천하고 싶은 드라마가 있는데, 이게 황금의 제국이에요. 요거를 자, 황금의 제국이라는 드라마, 아유, 잘 안 보인다. 이거 좀 보이는 데다가 쓸까요, 이렇게. 이제 오늘 이제 한진그룹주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이제 생각나는 이제 기업이, 아니, 저기 드라마가 이제 있는데 잠깐만요. 한진, 뭐가 있죠? 한진칼우. 보게 되면 한진칼우를 보는 게 제일 좋았고, 그 다음에 이제 한진칼. 오늘 거래대금이 1위에요. 오늘 삼성전자보다 거래대금이 높았나요? 아이고, 역전됐네. 삼성전자가 다시 잡아냈고, 한진칼이 이제 3,200억을 만들어냈네요, 거래대금을. 뭐 오후장까지 계속 지금 한진칼이 최고 거래를 찍고 있다가 한진칼, 그 다음이 이제 대한항공 우, 그 다음이 이제 한진, 그다음 대한항공, 요 정도 순서로 조금 움직임을 보면 됐거든요. 그래서 가장 한진칼우는 상한가에 들어갔고 제일 이제 움직임이 강력하니까, 그래서 그렇게 순서대로 한진칼은 거래대금을 잡아먹고, 얘는 거래대금을 잡아먹고, 얘는 이제 상승률을 잡아먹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이런 이제 회장의 자리가 비면서 공석이 되면서 다음 이제 차기 이제 지배구조가 개편될 수 있다라는 생각, 어떤 기대감에 자금이 들어옵니다. 기관들이나 외국인들의 이제 수급이 들어와요. 그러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데, 뭐 지배구조 개편이나 어떤 이제 경영권 분쟁 이런 것들, 이런 이슈가 있으면은 가격과 상관없이 그냥 지분을 모으는 데 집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주가가 급등이 잘 나옵니다. 그래서 변동성 물론 큽니다. 이게 어떤 식으로 펼쳐질지 모르기 때문에 사실은 출렁임이 좀 셀 수가 있어요. 뭐 올라갈 때도 뭐 진짜 거칠게 자금만 있다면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사들이는 게 일단 목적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렇죠? 얼마든 간에 얼마를 써서든 간에 지분을 모으는 게 중요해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거래대금이 쏠리고 급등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과 관련된 드라마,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드라마 중에 하나예요. 뭐 드라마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주식을 하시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황금의 제국이라는 드라마를 한번 보실 수 있으면 각자 그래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좀 오래된, 좀 한 됐어요. 2013년 드라마고 한 6년 정도 됐네요. 이게 이제 주식을 알고 보느냐, 어떤 주가가 형성되는 과정, 주식에 대한 개념들을 알고 보느냐 모르고 보느냐에 대한 재미 요소가 큰 차이가 있을 겁니다. 저는 한 10번 가까이 이제 완전히 1부터 종영 회차까지 10번 가까이 봤어요. 그래서 그 2014년 6년 동안 그렇게 돌아오면서 봤고, 이런 류의 경영권 분쟁 관련된 내용이 잘 담겨 있고 정말 해석이 잘 돼 있습니다. 물론 영화나 드라마는 이제 과장된 요소들하고, 이번에 돈도 그렇죠. 돈도 얼마 전에 이제 국가부도의 날도 그렇고 영화, 그 다음에 2009년도에 만들어진 영화 작전도 그렇고요. 이제 주식과 관련된 내용들을 다루는 이런 영화들은 당연히 재미 요소를 위해, 그리고 일단 대다수가 이런 주가가 형성되는 원리, 주식시장을 모르고 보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억지로 뭐 설명하려는 요소들도 좀 들어가 있고, 약간 이제 좀 알기 쉽게 좀 풀어놓은 경우도 있고, 좀 재미 요소를 더 주기 위해서 약간 허구나 과장을 좀 섞어놓은 경우가 당연히 있겠죠. 당연히 영화나 드라마 요소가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기본적인 그 어떤 틀은 그래도 어느 정도의 사실에 기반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황금의 제국을 추천을 드리고, 일단 한번 궁금하신 분들도 이런 것도 드라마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 안 보신 분들은 한번 찾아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어느 정도의 과장 요소가 있지만 사실에 기반한, 반 정도는 사실에 기반한 어떤 내용들이 펼쳐질 거니까 한번 보시고요. 재밌을 겁니다. 주식을 경험을 어느 정도 한 6개월 이상, 1년 이상, 아 이게 지금 어떤 시황적인 요소도 있고 막 이런 것들 때문에 주가가 움직이는구나, 어느 정도는 좀 알고 보시면은 아시는 분들은 굉장히 재밌을 거예요. 돈도 마찬가지고, 평은 그렇게 좋지가 않네요. 제 생각보다는. 평은 좋지가 않지만 우리는 주식을 알고 보는 입장인 거고, 아예 모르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재미가 없을 수 있죠. 그렇죠? 아 이게 뭐 하자는 거야, 이게 뭐 작전을 하는 것 같은데 뭐가 뭔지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 본다면 사실은 재미가 없을 수 있죠. 뭐 그런 것들이 다 반영돼서 어떤 최종 평가가 만들어지는 거고, 국가부도의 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어떤 이게 나온 시점이 사실 10월 말 이전에 10월 말이 어떤 시기였는데요. 시장이 완전 폭락해서 완전히 최바닥에 있을 때, 급락, 완전 폭락도 아니고 뭐냐죠? 10년 만에 대폭락이 나와서 사람들이 이제 투자 심리가 최악으로 달했을 때 이게 개봉이 딱 됐잖아요. 10월 뭐 어느 순간에, 그렇죠? 10월 달에 개봉이 됐잖아요. 그러고 나서 사람들한테 11월 초에 10월 말쯤에 가장 많이 알려졌고요. 그렇죠? 근데 요 영화에서 이제 메시지는 이제 마지막에 담긴 메시지가 뭐였어요? 이게 지금 10년 전, 이제 그 당시 이게 이제 국가부도의 날이 만들어진 그 시점, IMF 그 시점하고 이제 되풀이 된다. 20년 뒤에 되풀이되고 있다라는 것을 약간 암시했잖아요. 마지막에 끝나면서, 그렇죠? 마치 지금 2018년 10월 마지막 주에 이제 마지막에 마치 시장이 더 무너질 것과 같은 느낌을 주면서 끝났단 말이에요. 저 또한 이거 보면서 나오면서 주변에 이제 얘기를 하면서 나오잖아요. 그렇죠? 영화를 보고 이제 나가는 길에 여기저기서 막 들렸어요. 엘리베이터나 이렇게 막 들려요. 풋을 사야 되나? 사람들끼리 얘기합니다. 풋을 사야 된다는 건 뭐예요? 더 떨어질 것을, 그렇죠? 더 떨어질 것을 예상을 한다는 거죠. 분위기를 그렇게 만들어 버렸어요, 영화가. 그렇죠? 근데 마침 그때 이제 이제 사람들이 많이 보고 나서부터 시장이 크게 반등하기 시작했잖아요. 마지막. 그러니까 뭐 이런 거는 그냥 재미 요소로, 재미로 보시고 그거를 또 사실로 받아들여서 또 이제 우려감을 또 더 이미 다 내려온 상황에서 또 그러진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어쨌든 간에 지금 잘 모르고 보는 것과 알고 보는 것의 차이는 있을 거라는 겁니다. 아무것도 그 시황적인 내용을 모르고 봤다면은 사실, 그쵸? 이런 좀 잘못된 판단을 할 수가 있었겠죠. 그 당시 이제 10월 말에서 11월 초인데. 그 다음에 작전, 영화 2009년도에 만들어진 이 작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약간 굉장히 재밌는 요소도 많고 사실적인 요소도 있지만 재미를 위해 좀 과장한 것도 좀 있어요. 그러나 이들 네 가지의 공통점은 이제 그런 겁니다. 그래서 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개. 안 보신 분들은 요 네 개는 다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이거를 뭐 받아들이는 분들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지금 제가 이제 보여드리는 뭐 방송 시황이나 어떤 주식 매매 상황을 봤을 때 그 정도만 알고 이걸 보신다면은 크게 휘둘릴 것도 없고 재미있는 요소도 많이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중요한 내용들, 진짜 알고 있는 게 좋을 만한 내용들을 딱 이제 짜 집어서 어떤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진짜 뭐 맞는 내용들은 좀 받아들여서 아 이런 것들도 있으니까 진짜 현실에서 이런 게 나오면 이렇게 이렇게 생각해봐야지, 이런 문제도 좀 있으니까요. 이거 4개 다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추천할 만합니다. 무조건 다 받아들이라는 게 아니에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황금의 제국이 2013년 드라마고, 돈이 이제 이번에 나온 2019년 영화고, 국가부도의 날 2018년 이제 영화죠. 작전이 2009년 드라마, 영화란 말이에요. 이 작전은 제가 풀로 한 50에서 100번 정도를 본 것 같아요. 50번 넘어갔고 한 60, 70번은 본 것 같습니다. 저는 그냥 이거 대사 어디 위치에 나오는지까지 다 외워요. 어느 지점에서 어느 대사가 나오는데 60, 70번 정도 본 것 같고, 황금의 제국 한 7, 8번 정도 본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6, 7번 정도, 10번 조금 안 된 것 같고, 돈은 당연히 이제 아직까지 한 번밖에 못 봤고요. 국가부도의 날은 3번을 봤습니다. 하여튼 더 볼 거예요. 저는. 왜냐면 이런 걸 좋아하기도 하고, 사실은 당연히 뭐 관심사가 이거니까 뭐 관심사에 있는 거를 더 좋아하고 더 찾아보는 건 맞는데, 이 속에서 한 번 봤을 때랑 두 번 봤을 때랑 안에서 어떤 정말 핵심적인 내용을 받아들이는 게 좀 달라요. 왜냐면은 어쨌든 이걸 보여요. 보이는 게 있어요. 어쨌든 이걸 만드는 것도 아무 조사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완전히 허구로 다 지어낸 내용은 아니잖아요. 당연히 영화나 뭐 드라마를 제작하는 데 있어서 어떤 기본적인 사전적인 어떤 관계자들도 만나서 조사를 하고 어떤 기반을 짜서 만드는 거잖아요. 그쵸? 물론 많이 다른 내용도 있습니다. 제가 진짜 현실 세계와 비교를 좀 해드릴 때가 있는데 가끔 현실적인 내용과 완벽하게 다른 것들도 있어요. 그걸 비교하면서 보는 재미를 또 찾고, 혹시나 이제 질문이 있으면 저한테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거 이렇게 이렇게 내용에서 이게 진짜 현실 세계에서 맞는 건지 아니면은 뭐 약간 이게 허구적인 내용인지, 이거는 보시고 나서 질문 언제든지 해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릴게요. 근데 뭐 단순히 재미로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4개 한번 봐보세요. 보고 얘기를 한번 나눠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또 체크를 해야 되는 것, 잠깐만요. 아직까지도 저거 안 나왔죠? 감사보고서. 지금 현재 시간이 4월 8일 3시 58분, 3시 57분 이렇게 지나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안 나온 것 같네요. 차바이오텍 경창산업. 자, 추가적으로 볼 게 있나요? 오늘? 대강 다 본 것 같고, 오늘 빅텍이 움직였지만 빅텍은 이러다가 무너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점차 힘이 약해지고 있는 과정이고, 대북주들 저점 다지는 걸 더 관심 있게 보시는 게 좋아요. 대북주 중에 끼 있는 종목들. 이제 살아날 종목들만 살아날 겁니다. 대북주들도. 근데 이제 급격하게 변화가 또 생길 수 있는 구간에 또 다 와갑니다. 빅텍이 무너지면 나머지는 이제 기회가 될 것이다 생각을 해주시고요.
로봇 관련주들 지금 또 조정을 거치고 있는데, 로봇은 제2의 수소차, 그러니까 정책주로서 제2의 수소차 섹터가 될 수 있어요. 어쨌든 정부에서 조금 더 얘기를 더 한두 번 더 해줄 겁니다. 그럴 때마다 한 번씩 수급이 더 돌 거고요. 어쨌든 수소차도 한동안 좀 움직였잖아요. 한번 움직일 때. 근데 로봇이 지금 태동기예요. 수소차도 한 번 움직였다가 쫙 내려왔다가 자리 만들고 다시 한 번 갔어요. 그렇죠? 로봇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한 번 움직였다가 밀렸다가 다시 한 번 더 큰 파동을 만들 때가 올 수 있습니다. 정책적으로도 밀어주면요. 그때는 제대로 한번 노려볼 수 있을 겁니다. 로봇주들도 계속 관심을 갖고 보시기 바라고요. 로봇주도 지금 굉장히 많아요. 지금 제가 지금 라인업 해둔 로봇주들만 해도 40종목이 됩니다. 물론 40종목을 다 좋은 상태로 지금 매매를 할 것은 아니지만, 수소차도 사실 처음에는 몇 개 안 됐다가 계속 후속적인 내용, 후속적인 수소차 조금이라도 관련이 있는 것들이 나오면서 그 종목들도 많이 올라가고 했잖아요. 나중에는 그 정도 수소차보다는 적지만 로봇도 만만치 않은, 로봇과 어쨌든 자동화 시스템, 자동 뭔가 IT 쪽에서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이렇게 관련이 있을 수가 있어요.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종목들이 더 탄생할 겁니다. 관심 있게 좀 보실만 합니다. 자, 오늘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네. 저녁까지 차바이오텍이 과연 내는지, 제대로 내는지 안 내는지 좀 저 또한 관심 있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